왜 이렇게 뛸까요?
I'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 I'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ed a live wire. Ain't no sitting down when I get in the zone. Just give me my crown, let the king take his throne.
안녕하세요, 아쿠아최입니다. 오늘은 룡정 왔습니다. 룡정.
나는 저렇게 빨리빨리 뛰어다닐 필요도 없겠지 건데야 어디서.
아, 도착하자마자 이러네. 어쨌든 오늘 룡정 왔는데 오자마자 상황이 안 좋은데 일단은 갑시다. 일단 룡정 도착하자마자 여기 맛집 있거든요. 저번에도 한번 왔는데 용정에 오면은 저기 뭐야 순대, 찹쌀순대, 찹쌀순대집이 있거든요. 거기 한번 갈게요. 왜냐면은 여기 집이 점심시간 되면은 바로 끝나버려요. 끝나버리기 때문에 먼저 오자마자 밥을 먹고 그리고 움직여야 됩니다. 여기가 연길에서 가장 유명한 찹쌀순대집 화미. 양그라 어
가지. 와, 가지 무침.
가지고지. 요거 먹고 먹고 돌아다닙시다. 큰 게 요게 맛있답니다. 요게 요거 백종원 갔던 룡정 순대집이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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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맞아 맞아 맞아요. 그것 때문에 떴, 떴나?
몰라, 필 모르겠어.
아, 원래부터 유명했대요. 백종원 오기 전부터 원래부터 유명했대요. 여기가. 순대 양념 딱 올려서 이렇게 간, 가지김치. 음, 잘 익었네. 잘 익었네. 아, 아까 전에 기분이 안 좋았는데 음식이 들어가니까 기분이 좀 싹 풀려. 국물 맛있다.
냄새 안 나네.
음, 안에 샹차이가 있어가지고 샹차이 빼달라고 하든지 해야 돼요. 저는 뭐 샹차이를 잘 먹기 때문에 괜찮은데 샹차이 못 먹는 사람 샹차이 빼달라고 미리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잘 먹는다요.
아, 또 맛있게 먹어줘야지. 맛없게 먹을 수는 없잖아. 또 맛있고.
맛있거든 왜 제일 마지막에 나오네요.
응? 뭐 용정에 오실 분들이 많지는 않겠지만은 혹시라도 용정에 오시면 요 순대 먹으시려면 점심시간, 점심시간까지만 딱 하고 마무리하니까 일찍 와서 드셔야 돼요. 용정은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조용합니다. 그냥 보이죠? 정상, 정상적입니다. 이게 아주 정상적. 저기 용정은 이제 대표가 뭐냐면은 백종원 형님 왔던 화미순대, 그리고 로타리라 그러나 뺑뺑뺑 도는 데 있어요. 용 한 마리가 있거든요. 용. 용이 한 마리 있어요. 그러니까 용정. 우물에서 용이 나온, 우물에서 용이 나온, 맞나요? 아시는 분 있나요? 우물에서 용이, 용이 나왔다고 용정 아닙니까? 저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 맞을 거예요. 박쌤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laughs> 이따가 용정 출신한테 한번 물어봅시다. 용정이 우물에서 용이 나왔다고 용정 아니에요?
거기 가볼래요?
맞죠?
뭐 그런 식이지.
그런 식 맞아요.
응. 영, 왜 용정을 용정이라 지었는가 하면은 알지?
음.
용이 그 우물에서 나왔다고 용정.
그러니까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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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정자 그 징.
음, 맞답니다.
야, 용정 진짜 변화 많다.
깨끗해졌잖아요. 저 집 위에 저게 저기 위에 처마가 생겼죠.
아, 맞네.
어? 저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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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없었는데 여기 생겼어요. 그러니까 분위기가 확 바뀌어졌어요. 보니까.
아, 다시 좀 먹어보구나.
어, 용정은 인구가 얼마나 되지? 한번 찾아봐요.
룡정시二零二零年十一月一日零时，全市总人口为十二万九千二百八十六人。 십이만 원, 십이만 원 됐는데.
에? 십이만 명?
응.
진짜? 그럼 돈보다 더 많단 말이야?
용정 우습게 보지 마세요.
<laughs>
야, 용정. 뭐 이거 파는구나. 우리 어렸을 때 여기서 영화 봤어요.
아, 이거 영화관이에요. 아, 그렇네.
영화가 저녁 늦게 되면 있잖아. 어른들 보는 영화를 한다 여기서. 야한 영화 한다 어떨까나.
코로나.
포르노라기보다는 좀 신이 포르노 광고 그렇게 하겠나?
<laughs>
내가 삼구 영화?
그럴 수도 있지.
음.
몰라. 여기 학교있네. 이거 무슨 학교예요?
이게 나의 모교예요.
오, 당신 초등학교 좋네.
용정에서는 초등학교였죠.
<laughs> 초등학교 몇 갠데요? 소학교.
초등학교 유명한 지금은 세 개, 두세 개. 이 건물 그대로예요. 겉만 보수했을 거예요.
와.
이건 새로 지은 건물이고 저 옆에는.
어.
일 학년 때서 저기 다녔는데. 얘들아 안녕.
선배야.
내가 너희 선배야.
<laughs> 용정. 용정시 용정 실험소학교? 실험이 무슨 말이지?
实验小学，实验小学。
어?
아, 맞다.
여기서 이제 어떤 뭐 있었다고 했잖아요, 아까.
음. 어.
원래 요 밑에서 여기 이런 골목이 있었는데 거기서 또 항상 할머니들 이제 이렇게 그 뭐야 이렇게 앵두람 있죠. 이렇게 컵에다가 이렇게 한 컵이면은 십 전인가 이십 전씩 이렇게 팔았었어.
음.
어렸을 때 그거 계속 사 먹었다는데. 결국 이렇게 새파란 것도 이런 것도 먹고.
뺑아리도 팔고.
병아리? 병아리 저희장에서 팔지.
<laughs> 당신은 여기 오랜만에 와서 기분이 좀 새롭겠다.
아, 이제 새롭지.
어?
어, 똑같은 건물이 그냥 그 건물이 그대로 보이네.
변화된 거 없이.
응. 네.
이런 차가 많네.
아.
아, 이제 그게 예전에 인력거가 이거로 다 바뀐가 보다.
아니야, 저건 개인이야. 돈 내고 파는 게 아니야.
개인 치고는 엄청 많은데.
그런가?
음. 봐봐, 다 저거잖아.
맞나?
어, 저 인력거 있네. 자전거 타는 거. 네, 자전거. 룡정에만 있는 거. 연변에서 룡정에만 있는 거.
그런 것 같은데.
맞죠? 아, 여기 시장이구나. 아, 맞다, 맞다, 맞다. 여기 온 거, 온 거 같다. 딱 요 느낌이다. 제가 십 년 전에 여기 이제 처음에 와이프 십 년, 십사 년 전에, 십사 년, 십오 년 전에, 십오 년 전에 이제 인사드리러 왔을 때 요 시장 온 기억이 있는데, 어, 똑같습니다. 이모 이양.
원래 여기 뵀지, 순타반이랑.
똑같습니다. 똑같다. 십사 년, 십오 년 전하고. 맞죠?
내가 그때 너무 어렸을 때 와서 그런지 여기가 영 컸었는데 지금 엄청 작아졌구나.
음.
내가 큰 거야?
당신 스케일이 커진 거야.
없었어.
<laughs> 아, 진짜 똑같다. 어떻게 이게 한 개도 안 변했을까?
하나가 왜였지?
뭐 어디 사장님은 내가 본 적은 없지만은 사장님들은 바뀌었겠지만은 이 분위기, 이, 이 인테리어 <laughs> 이거는 그대로 완전 옛날 그대로.
내려갑시다, 일로 와.
응. 완전 똑같아요. 나갑시다. 아, 룡정, 룡정시장은 뭐 그대로입니다. 완전 똑같아요. 옛날이랑 똑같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저도 한두 번 와봤는데 옛날에 그 모습 그대로네요. 중심거리네. 그죠? 중심거리에 오니까 그나마 조금 젊은 사람들이 <laughs> 보인다. 삼십 대. 이십 대는 눈 씻고 봐도 없어. 아, 저건 뭐지? 신장 뭔데? 호떡 바로 구워서 바로 주는 거네.
이가 이가 또 그런 거네.
뭐 빙이야 빙.
빙이네, 어.
그래, 뭘 하더라도 이런 퍼포먼스가 좀 있어야 돼.
그래, 아저씨가 장사할 줄 아네.
어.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깔끔하게 붙이면 안 되고 이 막 이렇게 액션을 크게 해서 뭘 해야지 시선을 끌어야 돼.
물것 같아.
자, 용정의 용, 용, 용 앞에서 기념사진 한번 찍어야지. 우리 썸네일 각 잡아야지.
우리 저저 가서 싸우자 타자.
산우차 인력거 타러 갑시다. 용정에 오면은 용정의 특색, 연변에서밖에 찾을 수 없는 인력거, 자전거 타러 갑시다. 그것도 은근히 더 재밌어요. 저는 용정 올 때마다 한 번씩 타요.
저기 있다!
자전거.
师傅!
성황?
뭐,
그죠? 어. 안 간대. 다른 거.
그래서 아, 그래서
저로 갑시다. 저로 갑시다. 용정에 이번에는 연변 용정을 갖다가 쭉 돌고요. 중국 여행을 나중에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지만은 연변에서 있으면서 연변, 연변주는 싹 다 돌고 난 다음에 점차 점차 이제 뭐 길림도 가고 장춘도 가고 심양도 가고 청도도 가고 북경도 가고 상해도 가고 청도도 가고 청두도 가고 뭐 이렇게 돌아와야 되지 않습니까?
애들은 어찌고.
애들은 뭐 그때 생각하고. <laughs> 빨리 용정 우물 보러 가세요. 우물 보러 갑시다.
어렸을 때는 그것도 있지 하나 그 징겐이라고 있지. 우리 계속 거기가 사진 찍었다. 엄마 우리 데리고 와서 거기 가서 그 사진 찍었어.
그러니까. <laughs>
커피 한 잔씩 하세요. 저는 이만 일하러 갑니다.
아, 고맙습니다, 시케님.
감사합니다. 하트 뿅뿅.
아, 응?
빌려고 타갈래. 빌려고 타갈래.
인력거 있어요. 없잖아. 없어. 전동차 있어, 전동차. 전동 삼륜차.
물어볼까 얼마인가?
응. 오 원이겠지 뭐. 택시가 오 원인데.
누가 싸야지. 이게 비싸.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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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땡성.
어, 다리 부러질 뻔했다.
这多少钱？景有景的那地方，
얼마래?
三块，对吧？
쌍팔. 저. 아이고.
택시가 어원인데 이게 어떻게 어원이 됐어?
땡동. 땡동 삼류, 삼류. 아. 재밌어요. 용정에 오면 이런 게 재밌어. <laughs> 어, 꼭 다른, 다른 도시 온 것 같잖아, 그죠? 자전, 자전거 타는 속도?
창문도 이렇게 열고.
어, 시원해. 아, 이 용들인가? 아야, 다 온 거야?
여기 다 온 거야.
아야, 미안해.
<laughs> 잠깐.
내 생각 잘못 아니고 더 멀다고 생각했는데.
장난해. 물어봐라, 아저씨한테.
저 앞에까지 가자.
저 앞에까지 가자.
갔다. 아니, 그럼 저기 갔다 오자, 우리.
어, 저기 가자 그래. 그러면 돈 더 달라 그럴 거야.
师傅，师傅，我们不是这，我们去那个、那个、那个时候民政局，那叫什么？前面有那个日本那个那个的。
자전거 가는 속도 비싸다 이거. 아니, 자전거보다 조금 빠르네. 자전거보다 조금 빨라요.
아, 용.
아, 승차감은 그렇게 좋지가 않아. <laughs> 승차감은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삼 원이랍니다. 삼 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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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전동 삼륜, 삼륜차. 여기가 뭐냐면은 예전에 일본 총영사관? 대사관? 이걸 알고 있어요. 이 건물이죠. 이 건물하고 저 뒤에 건물 또 있죠.
저기 저 뒤에 아, 가자.
영사이네, 영사.
领事馆。
어, 여기 써있네. 앞에 있네. 길림성 문물보호단위 룡정 일본 총영사관 유적 천구백팔십삼 년 십일월 이십사일 공포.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 여기 와서 이제 학교 학교에서 다 같이 조직해서 이 안에 들어가서 봤을 거야 아마.
음.
기억이 잘 안 나.
이제 이, 이거를 꼭 기억하라는 의미로 남겨놓는 거죠. 그죠?
응.
어?
이런 것도 좀开放해놓으면 좋겠는데 왜开放해놓지 않았을까?
카이팡하면은 뭔가 훼손이 되고 이럴 수 있으니까.
근데 이게 그게야. 이게 지금 여기서 여기서 뭐 업무 보고 있어.
<clears throat>
여기, 여기서 이거는 이대로 놔두고 저 뒤에는 업무 보고.
어, 어. 그냥 놔두기는 그러니까 그냥 활용하면서 유적으로 놔두는 거죠. 그죠? 막 진공 상태 느낌으로 조용하다 여기가 안에가. 맞죠? 어?
응. 저 뒤에는 저기 새로 저 지금 민정무.
저건 새로 지은 거고, 저거는 뭐 갑시다. 이거는 뭐지?
中共延边地方委员会办公遗址，천구백사십칠 년 우리 엄마도 태어나기 전이네.
저기 건물은 뭐지?
저기가 옛날 건물이다. 여보야, 여보라, 이게 百年古树란다. 백 년 된 그래.
백년고목?
어, 느리나무.
호.
시간은
백 년, 어, 이것도 백 년 됐구나. 다 백 년이네. 백년 고목나무. 다 백 년이야. 느릅나무과, 느릅나무, 버슬나무라고 여기 따로 있네요. 비슬나무. 이 나무가 오래된 게 엄청 많네. 얘는 뭐야?
해도 앞에 뭐
여기 나무가 <clears throat> 오래된 게 많네.
해성 북쪽.
흑송? 흑송은 뭐지?
어, 이쁘다, 근데.
소나무과 병충해에 강하며 가로수와 민둥산 조림에 잘 쓰인다. 갑시다.
왜 따왔는데?
여보세요? 어, 여기 한 1시쯤에 도착한다고?
안 돼.
야, 온답니다, 온답니다. 동생이 온답니다. 헬퍼 옵니다, 헬퍼. 사막까지 차 운전해 준답니다. 자, 요 다음 코스는 이제 영정, 영랑하는 우물. 봐봐요. 이게 가로수가 다 소나무야. 보이죠? 소나무. 이 가로수가 다 소나무예요. 전부 다. 쫙 다. 다 소나무야.
옛날에 버드나무였어.
어. 소나무 맞는데 이게 소나무 아니에요? 침엽수. 이거잖아. 이거거든. 응? 기억나? 보여요?
쓰레기밖에 없어.
보여요. 쓰레기밖에 없어. <laughs> 왜 이래 야한 게 있지 여기.
옛날에 쓰레기 찌찌 만졌는데 이거.
진짜 여기 데려왔었어.
응. 그랬던 것 같은데.
<laughs> 응. 택 타야 돼요.
어, 멀어.
오, 용정에 이런 오토바이 있다고.
연길에서 넘어간 거 아니야?
哪个
那个那个那边那个二中那后边那个，这啥呀？
嗯，不一样的，嗯，夜市。
哇，夜市이렇게 했다고？
嗯，晚上来吧，晚上五点以后来吧，可可热闹了。
这边
嗯，
人多吗？
现在已经开始了是吗？
嗯，对，就晚上以以后五点以后来喝酒来玩，人特别多。
哇
是吗？
哇，
那个刚才我们那边桥那边下边已经也是也开吗？
那个那个不开了，搬到这儿来了。
啊，搬到这过来啊。
와 대박.
啊，对，
啊，谢谢。
哎。
아이고, 아이고,
이 공룡 뭐야?
똥.
이 공룡 뭐야?
공룡다리?
어.
오, 똥, 똥밭이야 이거. 똥.
야, 물이 왜 이렇게 말랐다고?
어제 비 왔잖아. 이 공룡다리래요. 이름이 공룡다리지 아무것도 없지.
공룡, 공농교.
이거 운동 좀 해봐요 이거요. 미안. <laughs> 다시.
니 서봐라.
재밌나? 우와.
<laughs>
와, 이거 엄청 위험하다.
빨리.
어.
이제 웃을 게 아니란데 저게.
이거 엄청 위험하다.
웃을 게 아니란데 이게.
<laughs> 아니, 나 일부러 그렇지 않은데 이게 엄청 빨리 돌아가네. <laughs> 와, 이거 잘못 잡으면 코 깨겠다. 앞으로 자빠져서.
이거 뭐지?
음. 이거 등, 등, 등 마사지 하는 거야. <laughs>
아, 아프다.
자, 시사 한번 타보자.
아.
<laughs>
아!
위로 흐르나.
이게, 이게 닭발집 해란강.
아, 저희가 맛집이야.
해란성.
여기 여기 다리, 공룡요 다리 바로 옆에 여기 <laughs> 닭발, 용정의 닭발 유명한 집이에요. <laughs> 맛집.
저는 어제
예전한가? 맞네. 나 매미가 우는 줄 알았다. 와이? 어. 여기 용정 닭발 그 앞에. 이 무슨 강이에요?
이게 어 용정의 강.
용, 용정의 강. <laughs>
이게 무슨 강이지?
야, 진짜 아는 거 없다, 당시에. 어? 야, 이거 강 이름 아시는 분 <laughs> 댓글로 남겨주세요. <laughs> 용정강. 공룡강 아니야? 아, 민들레 이거 한번 불어보자. 떼갖고.
오? 따다다다다.
<laughs> 불 켰는 건 저 차 같은데?
성률이 여기, 성률이 여기.
매미. 뭐 먹을래?
아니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일단은 시청자 여러분 삼합 한번 가봅시다. 야, 아까 전에 안 된다고 안 된다고 했는데 되는지 안 되는지 일단 한번 가보고.
네, 네 때문에
작년에 갔는데 외국 사람 못 가게 했다고 뭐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돌아왔다고 갔다가.
요즘에는
시청자 여러분들 혹시 연변에 연길에 와서 결혼식 할 거면은 하우스 웨딩, 여기 하우스 웨딩 사장님인데 <laughs> 하우스 웨딩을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아, 엄청나게 잘 해드릴 겁니다. 그죠? 음. 연길에서 결혼식은 하우스 웨딩. <laughs> 맞아. 오케이. 광고 한번 때려줘야지 내가. 웨딩은 하우스 웨딩. 위치가 어디지? 위치?
그치, 하남에 하남에 있습니다.
하남. 하남에 있습니다. 하남에. 한 시간 동안 가는데 아, 좀 지겨울 수 있습니다.
오십 분가
오십 분. 갔다 왔다. 한 시간, 이 두 시간.
오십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요.
오십 킬로미터. 자, 출발합니다.
나를 데리고 다녀야지.
서워 잠바.
<laughs>
와, 좋다.
자, 도착했습니다.
이야, 가봅시다.
전망대. 여기서 북한 보인답니다. 저기 앞에 전망대 앞에 가면은. 고고. 자, 여기 앞에 길 건너가, 길 건너란다. 강 건너가 북한이랍니다. 북한. 북한 영상. 대박. 와, 북한 이렇게 보이는데 처음이다.
저기 북한이라고?
어.
저기 북한이라고?
어. 연변에서 저렇게 잘생겨 보이는데 여기밖에 없는 것 같은데.
야, 이게 최고지.
어? 여기가 최고인 것 같은데 진짜.
아, 나 이, 이 정도까지 보긴 처음이다.
괜찮지?
저기 말소리도 들리는 것 같아.
야, 하지 마라. 시끄럽다 하지 마라 이거.
안녕! <laughs> 청이, 청이 날아올 것 같아.
어.
착 피해야지. <laughs> 와. 그러니까 여기를 지나가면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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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이 여기 저기 저 저 다리 저 봐.
어, 저기 밭에 사람들 있네.
어디?
어디 어디야?
어, 저기 서 있네 저기.
저기 옆에.
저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저기.
어.
사람 서 있네. 이게 말소리 들리지.
여기는 중국이 여기 봐봐라. 여기는 푸릇푸릇하게 나무가 베간 게 없잖아. <laughs> 저기는 다 베갔잖아 나무를.
아니, 저 새 다르던데? 맞아 뭐. 맞아.
자, 명동촌, 중국 연변 룡정, 윤동주 시인 마을 명동촌. 용정에 오면은 여기는 꼭 와야죠. 그지?
그치.
음. 윤동주 생가.
야, 이게도 있잖아.
唯有一颗心，撒盐。